우리 함께 찬송가 200장, 찬송가 200장 함께 찬양합니다. 아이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보는 밤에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살펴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4장 12절과 13절 두 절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볼 텐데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356페이지 히브리서 4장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새벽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하루를 깨워 첫 시간을 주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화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 함께하는 이 시간 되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는요, 그의 저서 이 윤리라는 책에서 이러한 말을 남긴 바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름다운 말씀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를 변화시키고 죽은 자를 살리는 말씀입니다. 라는 말을 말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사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던 이 창세기에 기록된 이 천지창조의 사건부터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무엇으로 세상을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만드셨고요. 물과 바다, 그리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 궁창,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해 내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직접 증명하신 이 말씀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은 오늘 이 천지창조의 사건과 그 천지창조의 사건 이후에도 오늘 우리의 삶을 계속 새롭게 만들어 가시고 또 새롭게 변화시켜 가시는 능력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을 때 그 말씀은 우리들의 삶의 놀라운 능력이 되면 물론 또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놀라운 승리의 능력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말씀의 능력을 잘 삶으로 보여준 민족이 바로 유대 민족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민족은요, 이 전 세계 인구에서 약 0.25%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고 있는 극소수 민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사실은 전체 노벨상의 수상자의 이 약 33%가량이 이 유대민족 가운데서 나왔다라는 것이죠. 또 지금도 이 세계 정치, 경제, 문화, 과학 여러 가지 이 세계의 많은 어떤 그런 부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 유대인들 중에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것, 이것이 정말 많은 학자들이 연구하고 있는 놀라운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처럼 소수민족에 가까운 이 유대민족이 전 세계에서 이러한 막대한 영향력을 가진 유력한 자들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바로 그 배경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민족은 어려서부터 어떤 민족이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기로 유명한 민족이죠. 그런데 다름 아닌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삶을 다듬어서 이처럼 세계 만국 가운데서 뛰어난 민족으로 만들어냈다라는 사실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는 사실이 이 유대민족의 삶을 통해 만방 가운데, 열방 가운데 증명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들의 삶에 어떠한 능력으로 나타나는지, 그 말씀의 힘과 능력이 우리의 삶에 과연 어떠한 변화를 일으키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본문에는 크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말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좀 살펴보기 위해 오늘 우리 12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다 같이 읽어보기 원합니다. 우리 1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오늘 12절 말씀은요, 크게 세 단락으로 우리가 나눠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그 첫 번째 이 12절에 나타난 말씀 가운데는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그리고 활력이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씀이 살아있다라는 것은요, 말씀이 단지 그 문자, 어떤 글 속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보는 이와 듣는 이들로 하여금 역동적인 힘을 발휘하게 한다는 뜻으로 우리가 바꾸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말씀은 우리의 삶을 이 변화로 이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켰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어거스틴, 이 방탕하던 이 어거스틴의 삶을 변화시킨 말씀은 로마서 3장 12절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 말씀은 어거스틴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습니까? 방탕한 삶을 살아가던 어거스틴의 삶을 인류사에서 가장 으뜸으로 손꼽히는 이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변화시켰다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종교개혁으로 널리 알려진 이 루터의 인생에서도 그의 인생을 새롭게 정의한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 또한 우리에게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인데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삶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루터의 인생에 큰 깨달음과 큰 도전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신앙의 자유함을 얻게 되고 또 종교의 개혁에까지 이르게 하게 한 말씀이 바로 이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이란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될 때 그 말씀이 오히려 우리의 삶을 붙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붙든 말씀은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 또 하나님의 역사로 이끌어 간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동일하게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지금도 살아계셔 그 활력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변화시킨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오늘 본문에서는요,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말씀의 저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당시 고대 군인들이 사용하던 무기 중 가장 효과적인 무기다라고 이 평가받던 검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말씀이 우리의 삶을 효과적으로 변화시킨다라는 이 의미에서 이 효과적인 무기 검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 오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을 살리시며 또 상처 입은 자들을 고치시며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하시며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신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의사의 손에 이 메스가 들릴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그 메스가 우리의 육신의 몸을 가르고 잘못되고 썩은 이 부분들, 어긋난 부분들을 도려내어 치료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 영의 이 상한 부분을 도려내고 또 잘못된 부분들을 오히려 고쳐내며 온전한 하나님의 모습, 온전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습으로 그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지는 것이 이 오늘 말씀의 능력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 예리한 말씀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냐면 세 번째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도 연관지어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혼과 영과 관절, 골수 되게 어렵죠. 이것들은 어떠한 것을 설명하냐면 정리해보면 인간의 전체적인 본질입니다. 일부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 어떤 우리의 신앙, 이 저 일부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 인격적인 본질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즉 영과 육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과 생각을 꿰뚫어 관통하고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조금 전 설명한 이 의사의 손에 달린 이 메스를 좀 다시 한번 예를 들어 설명하면 이 메스가 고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육신의 아픈 곳, 육신의 썩은 곳, 육신에 도려내야 될 곳은요, 의사의 손에 들린 이 메스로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영의 문제, 본질적인 문제, 그리고 전 인격적인 문제는 의사의 손에 들린 메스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럼 이 모든 것들을 치료하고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해야 하며 이 모든 것들을 온전케 할 수 있는 능력이 무엇이냐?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그러므로 영과 육 모두를 살리는 말씀, 모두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이죠. 또 어떠한 일을 행합니까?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문제 또 현장을 판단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 인간은요, 온갖 방법과 수단을 동원하며 살아가기 바쁘지만 인간은 또 양심, 어떤 간교한 간사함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인간의 어떤 간사함과 간교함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며 파헤쳐진다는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설 수밖에 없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우리를 심판하신다. 13절 이 후반 12절의 후반 말씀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 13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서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리의 눈앞에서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생명의 말씀, 우리를 생명의 가운데로 살리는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그 앞에 온전히 바로 서는 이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에는 회개의 역사가 동반되고 또 순종의 역사가 동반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속한 것, 이 세상에 존재하는 많은 것은 이 시간이라는 것이 흐르면 흐를수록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한 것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속한 것의 공통점은 이 유한함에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40장 8절 말씀은 그러한 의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선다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렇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므로 심령과 영과 골수, 우리의 전 인격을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의 어떠한 작은 변화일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변화를 일으키는 놀라운 은혜의 하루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선하고 아름다운 온전함이 회복되어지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물건을 사서 이 포장을 뜯으면요, 가장 먼저 이 물건 안에 들어있는 것이 우리의 눈을 사로잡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사용설명서라는 이 기능입니다. 사용설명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물건을 가장 올바르게, 가장 가치 있게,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적어놓은 메모가 바로 이 사용설명서라는 메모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만드신 이 피조물, 저와 여러분 우리 인간의 사용설명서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는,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이라는 것이죠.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으로 유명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읽히지 않고 있는 이 성경 말씀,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사용 설명서가 된다는 것이죠. 이 설명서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고요. 이 설명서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가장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다른 어떤 것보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붙잡을 때 여러분 우리의 생각, 내 생각, 내 기준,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삶, 또 오늘 그렇게 말씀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으로 이끔 가운데 오늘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삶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고백되어지고 또 변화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의 의미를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고 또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시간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경건의 능력이 없는 자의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또 말씀을 아는 자의 모양으로 살아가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삶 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 말씀의 능력이 나의 삶 가운데 드러나고 나타나며 선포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일들을 위해 앞장서 가신 우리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성령의 민감한 음성, 말씀의 능력이 목사님을 통하여 많은 성도들에게 흘러갈 수 있는 하나님 귀한 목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많은 하나님 우리 성도들 또한 목사님을 따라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는 수원성화교회, 하나님 이 땅을 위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믿음과 구원의 방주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언제 어디서든지 주님 주시는 힘과 용기로 이 세상을 살아내며 또 이겨내며 또 주의 복된 백성으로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오늘 하루도 비가 오는 날씨 가운데서도 계속되어질 이 리모델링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마지막 공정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이번 주에 계획된 하나님 당회와 그리고 12월에 남은 모든 교회의 사역들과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계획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사 모든 것이 주님과 협력하여 사람의 생각대로 되지 아니하고 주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모든 일정과 모든 과정과 모든 사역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한 번만 영광 받으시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추운 날씨 가운데 또 비가 오는 날씨 가운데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과 가정이 어떠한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또 모든 삶의 현장, 사업과 학업과 모든 직장과 하나님 모든 공동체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께서 지켜주사 어떠한 작은 어려움도 당하지 아니하고 주께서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강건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고 의지하며 살아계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시간 주신 말씀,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신 도전들, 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주의 이름을 큰 목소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